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소개할 내용은 주공삼태입니다. 주공삼태 한자를 보시겠습니다. 두루주, 공평할 공, 석삼, 때릴 태입니다. 주공의 세 차례의 매질이라는 뜻으로 자식교육의 엄함을 비유하여 이르는 말입니다. 이 말은 유향이 지은 설원의 건본편에 기록이 있습니다. 이 고사 성어나 고전을 접하다 보면 이 설원이라는 작품이 자주 등장합니다. 이 책은 한나라 전한 말기에 유향이 지은 그 중국의 설화를 편집하여 만든 책입니다. 2000년 전 나라를 이끈 군주들, 그리고 그 군주를 보좌한 신하들의 이야기 모음집입니다. 황실과 민간에 소장되었던 자료들을 모두 모은 후 분류 정리한 작품으로 역사적인 사료 가치가 풍부할 뿐만 아니라 흥미롭고 교훈적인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이야기 자체로도 충분히 재미있지만 유가, 유교의 정치 사상과 윤리도덕, 그리고 국가의 흥망성쇠의 비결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주공삼태에서 첫 번째 한자 두루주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두루주자는 논밭을 그린 상형문자입니다. 갑골문을 보면 밭전에 밭의 둘레를 표시하는 점을 찍어 놓았습니다. 두루주는 밭의 둘레를 표현하기 위해 벼가 심어져 있는 모습으로 그려졌습니다. 금문에서 입구자가 더해지게 되는데 이는 주나라처럼 고유 명사를 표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주공은 주공단을 가리키는데 주공은 유학의 최고의 스승 공자가 이상적인 성인으로 닮고 싶어 했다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만큼 주공은 주나라의 기초를 확립하고 예악을 정비하고 주역을 완성했다고 평가받는 인물입니다. 또한 노신, 나이 많은 신하 태공망과 함께 형인 무왕을 도와 은나라 주왕을 멸망시키고 또 형이 죽은 뒤 어린 조카 성왕을 흔들려는 세력을 단호히 물리치고 봉건 제도를 굳건히 했습니다. 이러한 주공이 세 번 매질을 했다는 본 고사성어는 엄한 자식교육을 비유하는데 가시나무로 치는 태행을 떠나서 회초리를 때린다고 보더라도 가르침은 그 자식에 대해서 엄격하였습니다.
중국 전한의 왕족이기도 했던 유학자 요향은 고대로부터의 지혜를 모아 위정자를 설득하기 위한 훈계독분 설원, 이 설원을 남겼는데 그중 건본편에 주공의 교육 이야기가 나옵니다. 앞 부분을 보면 아들 백금과 그 동생 강숙봉이 조위에서 어린 성왕을 알현하고 주공을 세 번 만났는데 그때마다 매질을 당했습니다. 엄한 가르침을 받은 두 사람은 각각 땅 봉지를 하사받고 제후국의 시조가 되어 정사를 잘 살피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매를 때려서라도 자식을 엄하게 가르치라는 고사성어 주공삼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